계속해서 나올 것 같은데 또 이제 저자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백삼십일 페이지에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나는 뭐 하면서 살지 계속 고민하고 걱정을 하잖아요.
네. 음. 네.
예. 근데 이 여성은 뭐라고 하냐면 임사체험 후에 돌아와서 나는 내가 할 일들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다.
음. 음. 음.
어떻게 하면 그 일을 이룰 수 있을까에 대해서 방법을 애쓸 필요도 방법을 알려고 애쓸 필요도 없다.
음. 없다. 없다. 음.
나는 그저 그 일이 펼쳐지게끔 허용하기만 하면 되었다.
음. 음.
이 책, 이런 이야기들을 영성 관련 책에서 엄청나게 많이 봤어.
네. 그쵸. 맞아요.
엄청나게 많이 봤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어.
막 이게 막 끊임없이 막 머리를 계속 이제 아프게 했는데 이제 일어날 일이 일어나도록 허용해주면 된다. 그리고 나 자신도 이렇게 허용해줘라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아니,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나도 허용하고 싶지.
네. <laughs> 네.
근데 뭘 어찌하라는 거야.
네.
이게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까 왜 그 자기 수용 이야기 했잖아요.
네, 네.
나는 왜 허용이 안 되나 봤더니 아까 만약에 이제 내가 내 똥을 봤다.
네. 네.
아, 이건 더러, 더러, 더러우니까 먹으면 안 돼. 그리고 이제 딱 일단 거부를 하잖아요. 가치 판단이 들어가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건 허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안 돼. 맞아요.
예, 그래서 아, 내가 그러고 있구나. 그러니까 저는 그리고 이제 저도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어, 완전해야 된다?
네.
아니, 그러니까 뭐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뭐 완전하다라는 이야기도 듣고 결핍을 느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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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완, 우리는 그분의 놀라운 작품이니까요.
네, 아니 그리고 이제 또 영성적인 부분에서 실제적으로 당신은 완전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완전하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내가 결핍을 느껴, 부족함을 느껴.
맞아. 음. 음. 음.
그러면 이거는 내가 볼 때 이거는 완전함은 결핍을 느끼면 안 되고 부족함을 느끼면 안 될 것 같아.
음. 안 돼.
그러니까 이거를 딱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다가 제가 계속 이렇게 좀 고민하고 하다 보니까 완전하다는 것은 아무것도 못 느끼는 것이 <laughs> 아니라 결핍감도 느끼고 이 부족함도 느끼고 내가 불완전하다는 것 자체도 그냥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더 사람다운 건데 내가 너무 그 뭐 사람이 완전하다라고 그랬을 때 뭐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걸작품은 불완전한 게 하나도 없다라는 이게 그 명제가 너무 강해서 제 자신을 수용하는 게 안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라. 그쵸. 음. 네. 네. 음. 맞아요. 어, 너무 좋은 포인트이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그 완전성, 온전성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잖아요.
음, 음, 음,
온전성에 대해서 그, 그분이 온전하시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불완전하다라는 것 자체가 인정이 안 되잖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우리가 불완전하면 그분도 실패를, <laughs> 그렇죠.
그쵸. 불안정하고.
실패작을 만들어낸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인데, 어, 희노애락을 같이 느끼게 만드신 것 자체가 사실은 완전성인 거죠.
음, 음.
근데 그 부분이 우리가 수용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기도 하고요.
근데 왜 이렇게 저는 절 보면서 왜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뭐 불편한 거, 힘든 거, 고통스러운 건 이렇게 나 제가 일부러 그러려고 했다기보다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딱 거부한다라는 걸 제가 이렇게 발견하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저는 특히 어, 아, 내가 예를 들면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어떤 부분에 대해서 결핍이나 부족함을 느껴요. 그러면 인지는 해.
네.
아, 내가 결핍감을 느끼는구나.
음. 음.
부족함을 느끼는구나.
음.
인지는 해.
네.
아, 그러면 이제 많은 때 무슨 생각이냐면 인지한 것으로 됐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
네네.
그런데 인지를 했어도 내 안에 이 결핍감과 이런 부족함이 계속 느껴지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불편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네.
이거 왜 이렇게 <laughs> 계속 느껴지지?
네.
이거 인지를 하고 인지를 했으면 이거 사라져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 왜 이게 사라지지 않을까?
음. 네.
내가 인지는 하지만 결핍감을 느끼는 거를 원치 않는 거예요.
네.
부족한 걸 느끼는 걸 원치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거를 느끼는 거는 불완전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
그렇죠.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그 뭐지? 반대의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네.
왜 이렇게 뒤집어서 생각을 하고 있는가? 저도 얘가 깜짝 놀랐어.
음. 어, 좋은 발견이신데요, 그래도 되게.
되게 놀랐어. 왜 뒤집어서 생각하고 있지?
어, 쉽지 않죠. 근데 이게 그 결핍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본능적으로 우리가 회피하게 되는 반응 중에 하나죠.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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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왜냐면 그 우리가 그냥 어, 이게 이제 제가 볼 때는 그런 관점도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먹물이 들어간 상태잖아요, 저희들은.
그쵸.
흔히 말하는 <laughs> 먹물이 많이 들어간 상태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이제 생각하는 차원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음,
거기에 맞게 나 자신도.
음. 그래서 그러, 그 관점에서 본다면 두려움 없이 내 자신의 삶을 살아라 그랬을 때 결핍이 느껴질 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제가 사실 두려우니까 결핍감을 차단을 하는데 그냥 결핍감을 자연스럽게 내가 느끼고 어떻게 보면 드러내는 거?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훈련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맞아요. 어, 근데 아무 데서나 훈련을 해서 될 문제는 아니고요. <laughs> 왜냐하면 내가 결핍이 있습니다라고 인정하는 건 되게 좋은데 결핍이 있으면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사실은 채워줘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laughs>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목이 마르면 물을 마셔줘야 되는 것처럼 내 결핍감을 채워줘야 되는데 그 결핍감을 채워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난 이 부분이 부족합니다.
예, 음, 음.
채워주십시오라고 내놓는 게 중요하긴 한 거예요.
어디다 내놔요?
그러니까 안전한 환경에 문제는 이제 안전한 환경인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요거를 쭉 바, 이그 임사체험에 대한 글, 그다음에 이분의 이제 아니타 선생님의 책을 쭉 보면서 느끼는 것 자체가 뭐냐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관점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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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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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그, 아까 그 선생님이 말 꺼내실 때 처음 예, 그거였었잖아요. 아, 네가 어, 뭘 할지 찾지 않아도 돼. 그냥 너 자신이 되면 돼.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그냥 being으로 살아가면 자연스럽게 길이 열리고 보일 것이야.
음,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사람들도 만날 것이고, 또 일도 풀려갈 것이고, 그러면서 이제 삼 부에 가면 이분이 뭐 이제 책 내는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좋아했던 그 토크쇼 진행자랑 이, 그 전한 이야기까지 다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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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떻게 가능했었을까?
음.
고민 고민을 했었었거든요. 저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제가 그 선생님한테 미리 이제 주, 드리면서도 퀘스천을 줬잖아요.
음. 음. 음.
어, 내가 세상에 친절하면 세상이 나에게 친절할 것이다.
음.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러세요?
내가 세상에 친절하면 세상도 나한테 친절할 것이다.
네. 그렇게 생각하세요?
뭐 저는 그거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제가 그렇게는 잘 못하고 있지만, 예.
음. 저는 안 그렇거든요. 저는 이제 뒤통수 치는 사람들을 되게 <laughs> 많이 만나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세상에서 친절하니까 어떤 경험을 했냐면, 어, 저도 이제 그 뭐 공부만 한 사람이잖아요.
음. <laughs> 음.
그리고 제가 있었던 사회생활은 뭐 회사 생활이나 이런 거 경험이 전혀 없다 보니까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이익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둔한 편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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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편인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이용해 먹는 사람들을 참 많이 만났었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 이야기가 불편한 거예요.
내가 이건 지혜롭지 못한 거지.
어, 그렇죠. 맞아요. 어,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근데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그랬어요. 어, 내가 바보 같아서 당했구나.
음, 음, 음.
내가 바보 같아서 저 사람들이 저럴 줄 몰랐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던 거예요.
음, 음,
제가 한 가지 가진 건 뭐냐면, 그런 이제 세월들을 보내면서 깨달은 것 중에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관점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음, 음,
아, 내가 어, 세상이 아름답고 내가 아름답다라고 느꼈을 때 혹은 내 자신이 되는 것이 아름답다라고 느꼈을 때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다른 사람의 모습이나 행동이나 아니면 행태가 어떨지라도 그 사람도 그럴 것이다라고 믿어줄 수 있는 관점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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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거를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저는 괜찮아졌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그 이야기가 이제 이렇게 표현이 돼서 아마 이분도 그런 이제 뒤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서 약간 불편함은 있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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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존재 자체로 머물러 있- 있는다라는 것 자체는 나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내 마음, 내 생각, 그다음 내 태도, 내 행동까지도 사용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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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아니라 그냥 솔직한 박미라로 만나는 거죠.
음, 음, 음,
그랬을 때 이제 뭐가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우리가 사실 솔직하게 내놓기는 쉽지 않죠.
음.
안전한 환경, 안 다치고 싶어서.
어, 그렇죠.
음,
그래, 어, 어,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근데 가장 뭐 내놓는 거는 이제 그건 지혜롭게 내놓는 건데, 요는 저는 결핍감 느끼는 것 자체를 굉장히 불편해서.
네. 네네, 맞아요. 네. 왜냐면 힘드니까요.
예. 그리고 이거는 정상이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계속 했던 거죠.
네,
이거는 결핍감을 느끼면 안 돼. 그러니까 왜 어떤 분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사람들이 고통을 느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네. 느끼죠. 맞아요. 네.
그래서 고통을 느끼면 안 되라고 생각하니까 고통을 거부하니까 이 실체가 보이지 않는 거.
음, 네.
그래서 저도 보니까 그런 거예요. 결핍감이 느껴지는데도 불구하고 안에서 막 느껴지지.
음,
근데 이거를 안 돼, 안 돼. 그럼 그냥 뭐 예를 들면 뭐 하나님을 잘 믿으면 이 결핍감이 사라질 거야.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이렇게 차단하고 포장했던 거라는 거를 제가 이렇게 발견을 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서 생각을 할 수가 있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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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뒤집어서 생각을 할 수 있는가라는 그런 고민을 하게 됐어요, 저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래야지 살아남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살아남는 부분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내적으로 어떤 그런 뭐 결핍감이나 이렇게 불안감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음.
끊임없이 계속 나를 붙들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근데 그거를 살펴줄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지 않았었을까? 아니면 어, 그거를 살폈을 때 나는 무너질 것이다라는 두려움이 있지 않았었을까?
그런 두려움도 있었고 완전히 이때까지 보면 저는 반대로 생각했어요.
음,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뭐 하나님을 믿으면 그리고 내가 그 결핍감을 인지하고 보통 이제 크리스천들 같은 경우에 결핍감을 인지를 했을 때 하나님 이걸 채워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근데 계속 채워달라고 기도를 하지만 내 안에 결핍감이 채워지지 않는 부분.
음,
그러니까 저도 주변에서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봤고 이것들을 그러면 거기서 저는 이제 굉장히 좀 자괴감을 느꼈어요.
아, 그, 아,
이 사람들이 계속 이러는데 이게 지금 맞는 거냐, 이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 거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고 이제 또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기도를 안 할 수도 없고 계속 달라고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게 아니 회복이 되는 것도 아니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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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다가 제가 이 아니타 무르자니가 하는 이야기를 보면서 좀 느꼈던 거는 결핍감이 느껴졌을 때 하나님 제가 이렇게 결핍감이 느껴집니다.
음,
뭐 채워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보면 나와 하나님을 이분법화 시키면서 결핍이 바깥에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사실은 그 결핍이 내 안에 있다는 거지.
네네, 맞아요.
내 안에 결핍이 있으면 내가 사실 느껴야 되잖아요, 결핍을.
네,
근데 나 안 느끼려고 그러는 거지. 하나님이 해결해 달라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 결핍값은 계속 있고 이 결핍감이 그냥 계속 평생 나를 따라다닌다는 거지. 내 안에 품고 다닌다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 더 이상 이렇게는 살 수 없어. 이런 생각이 저는 들은 거였어요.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음, 음,
그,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뭐 공부도 하고 책도 보고 그러다가 아, 이게 결핍감을 느끼는 거, 그리고 결핍감이 있다는 걸 내가 받아들이고 허용을 하면 차라리 이게 좀 열릴 텐데, 내 가슴 안에 있는 거니까 열릴 텐데 나는 하나님의 결핍감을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서 계속 그 결핍감이 바깥에 있다라고 생각을 했구나.
네, 음,
그래서 어제 저는 이제 그런 기도를 하기 시작. 아, 내가 내 안에 이런 결핍감이 있는 걸 내가 인정할 수 있는가, 허용할 수 있는가.
음, 음, 음,
네, 하나님 내가 허용하겠다고. 내가 결핍감을 느끼는 것도 허용하겠다고.
음,
이러면서 내 안에 있는 어떤, 어떻게 보면 결핍감들이 좀 이렇게 좀 조금 더 이렇게 예, 넓어지는, 이렇게 퍼져나갈 수 있는.
널려지는. 네, 네.
근데 지금까지는 사실은 내 안에 결핍감이라기보다는 내, 바, 내 결핍감은 바깥에 있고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애를 쓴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 결핍감이 내 안에 있고 이것들을 좀 내가 가슴을 열고 내가 온전히 인정하는 시간들을 좀 갖기 시작했다.
음. 어, 좋은 체험이네요. 이분이 그 얘기 하셨잖아요. 아니타 선생님이 자기도 뭐 어떻게 이제 길이 막힐 때 혹은 답답할 때 뭐 구루를 찾아간다든지 책을 본다든지.
네. 저 최고예요, 그런 거.
아, 그죠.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아, 지금 선생님 얘기 들으면서, 아, 이분하고 비슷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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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게 나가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이분이 이, 그 얘기를 해요.
똑같아, 거의. 네.
자기가 왜 타인에게 자꾸 자기 삶의 주도권을 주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선생님 얘기를 들으면서 항상 고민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 거예요. 사랑을 주세요. 하나님, 내가 부족하니까 채워주세요라고 했는데, 물론 이제 그, 그 이제 하나님하고는 조금 이제 다른 부분이기는 하지만, 어, 채워짐의 이제 대상 자체를 우리가 타자로 본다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음. 음. 아니, 그리고 저는, 어, 크리스찬들을 많이 봤는데 저는 이제 그런 갈등이 생겼어요.
내 자신이 아니라. 어, 네,
성도들을 보면서 왜 신앙생활을 하는데 행복하지 않고 왜 신앙생활을 하는데 어, 이 끊임없이 결핍감과 불안감과 이 아픔을 계속 이 품고 가고 기도하는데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되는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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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고, 네, 네,
그걸 보면서 이거는 아니지 않는가. 뭔가 좀 이게 좀, 좀 이렇게 방향 설정이 좀 잘못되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이런 책들의 뭐 마음에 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죠.
음. 음, 관점이 필요하긴 하죠. 근데 사실, 그러니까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예.
현세적인 복에 대해서 사람들이 발견 못 하잖아요. 우리가 사실 이 책도 우리가 바로 전에 읽었던 팔머 선생님 책하고 되게 비슷한 부분인 거잖아요.
음. 그쵸. 예.
현세의 삶에 이제 어떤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부분인 거죠.
음.
이분도 이제 세상에서 길을 잃었을 때는 사실 미래를 바라봤던 거잖아요.
음.
뭘 할까?
그렇죠.
그리고 마구 달렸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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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길을 잃어버리고 죽음으로 떠나면서 이제 아, 자기를 만나기 시작한 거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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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얘기 하잖아요. 자기는 존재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예, 예.
그, 어, 어, 하나님 이제 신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존재의 상태라고 표현해요. 그죠?
네.
존재의 상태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말 자체가 처음에 되게 무슨 말인지 헷갈리더라고요.
네. 음, 음,
존재의 상태가 뭐지? 존재. 존재면 존재지. 존재의 상태가 뭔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 그냥 있는 거인 거죠.
음, 음, 음,
공기처럼. 근데 그거를 우리가 인정을 하지 못하고 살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 저는.
음. 음. 그리고 저 이제 존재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서 저도 이렇게 봤더니 그런 이야기를 지금 그러니까 미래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뭘 해야 되지?
음,
그럼 그걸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저 미래를 이루기 위해서 뭘 해야지?
그쵸. 음,
그 계속 이렇게 옮겨 다닌다는 거죠.
맞아요.
근데 내가 존재 상태에 있다는 거는 지금 느끼고 어, 경험하고 이거를 거기에 따라 내 가슴에 따라서 내가 해야 할 일들을 하나씩 이렇게 행동으로 옮긴다는 거.
음, 지금 경험하고. 음, 음, 그러니까요.
네.
멋지죠, 완전.
<laughs> 그래서
근데 사실 이렇게 살기가 쉽지 않죠.
아, 이게 그래가지고 그렇지만 어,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저도 이제 좀 다시 생각을 하고 좀 이렇게 제 자신을 가만히 있다 보면은 이렇게 시야가 자꾸만 미래로 가요.
음. 네. 네. 맞아요.
자꾸만 이렇게 불안하니까 이렇게 미래로 가요.
불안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그건 좀 잡아다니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이 여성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음. 음.
그 아까 그 왜 허용이라고 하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좀 생각해 보셨어요?
네네.
이렇게 내가 이렇게 허용을 한다.
허용. 나 자신을 허용한다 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그러니까 정체성에 대해서 저는 이제 또 많이 보인 거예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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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 있잖아요.
네.
내가 누구인가를 안다라는 거 자체가 나를 허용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어, 그, 제가 저번 주, 주, 그 수요일 날 설교하면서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 나무그릇, 나무그릇, 질그릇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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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기를 하면서 어, 저 처음엔 되게 씁쓸한 본문인 거예요. 왜 나는 금그릇이 될 수 없어?
음, 음, 음.
이런 느낌이요. 근데 아, 아니다 라는 걸 깨달은 거죠. 그냥 각자의 쓰임새가 다른 거예요.
나름의 기쁨이 있다.
그렇죠. 그 나름의 기쁨인데 그 나름의 기쁨이 어, 왜 자꾸 금그릇만 추구를 하는가.
판단이 들어가 있다.
그쵸. 판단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정말. 그리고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부분인 거죠.
항상 커 보이지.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허용이 안 되는구나라는 거를 깨닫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아, 정체성을 안다라는 것 자체가 저의 이제 항상 저의 가장 큰 주제 중에 하나인데, 어, 하나님한테 온전하게 사랑받는 자 박미라라고 저는 항상 저한테 얘기를 하지만 어, 가끔 옆에 보면 더 사랑받는 <laughs> 사람이 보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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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내가 부러워하는 것들을 저 사람들이 가지고 있을 때.
음, 음, 음,
그런데 어, 인정해 나가기로 한 거예요.
음,
어떻게 인정을 해 나가냐면 저 사람과 다른 어떤 달란트나 어떤 복이 나한테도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는 눈을 뜨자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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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거를 발견하자.
어, 내 거를 발견하자.
음, 음,
근데 사람들은 내 거는 발견 못하고 남의 거에 더 관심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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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남이 가진 거, 남이 받은 거. 저도 마찬가지고요. 뭐 지금도 그러면서도 여전히 눈은 바깥쪽으로 딱 뜨면서 아, 저 사람 저거 가졌는데 이런 마음은 있어요.
음, 음.
네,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laughs> 예.